자, 이번엔 인스웨이브입니다. 인스웨이브도 오늘 18%, 그러니까 AI 쪽이 지금 상당한 강세죠. 특히나 인스웨이브는 이제 오전장, 이 뭐 중간에 분봉으로 보시면 장대 연봉 하나 보이시죠? 쫙 밀렸다고요. 이거를 오후 1시 넘어서면서부터 그냥 다 잡아먹어서 지금 말아버리고 이제 고가 뚫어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인스웨이브와 비슷하게 움직일 수 있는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것이 뭐 코난 테크놀로지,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결국 지금 이제 정부가 이제 초거대 언어 모델, 예, 요거 개발을 위한 AI 국가기업 선발 작업 여기에 본격 착수를 한다고 하고, 예? 그러면서 이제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코난 테크놀로지 종목이 14%. 근데 얘가 더 올라요 지금은. 예. 이제 이때 한번 시세를 크게 줬잖아요. 근데 오늘은 인스웨이브가 사실 그동안에 좀 시세가 별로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 메리트가 있어 보이죠. 개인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매수세가 더 유입되면서 지금 급등을 더 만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 결국 이제 관련해서 국가대표 AI 국가대표 기업 선발 관련된 종목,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종목별로 강세는 차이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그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딱 보면 폴라리스 AI 보이네. 폴라리스 쪽. 뭐 그래봐야 3, 4%대 뭐 이 정도에 불과하죠. 그래서 이제 관련해서 관련 그 AI 국가대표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는 지금 대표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 제외하고는 인스웨이브가 제일 강합니다. 오늘은 코난보다 더 세요. 그러니까 주가를 보면은 보시면 이제 어제까지 거래도 없이 변동성이 크게 적었잖아요.
그런 흐름이었다. 이렇게. 그리고 오늘 거래 터지면서 강한 한 방이야. 그러니까 이제 어제까지 엊그제까지만 한다 하더라도 이 종목을 그 매수 매매한다고 했을 때 변동이 워낙 적으니까 매매하기도 쉽지가 않았던 그런 상황이에요. 오늘 첫 돌파라고 보시면 돼요. 첫 강력한 상승. 완전히 이제 그 이전에 이제 몇 개인가 이 뭐 수만 수십 개의 캔들을 한 방에 다 잡아먹는 장대양봉. 이제 관련 섹터 내에서 지금 현재 가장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고, 코나는 한번 큰 급등세를 만들어 놓고 이제 반등인데 얘는 이제 시작인 거잖아요. 따라서 이 종목은 더 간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더군다나 AI 쪽이고 관련주들이 이제 하정우 정책실부터 다시 폭주하고 급등하는 이런 분위기를 감안하면 이번 마디의 인스웨이브의 상승은 훨씬 더 지난번과는 다를 거다. 다를 거다. 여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AI 국가대표 선발이라는 모멘텀이 있잖아요. 물론 선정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사실 기대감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뭐 다른 종목도 다 올라가는 부분들이 그런 이유 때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잡아야 된다. 다만 이제 급등했기 때문에 좀 부담은 되죠. 부담 된다고. 그러니까 뭐 이럴 때는 종가 베팅 쪽으로 가는 거예요. 종가 베팅과 뭐 하루 이틀 주중 나올 걸 대비해서 추가 매수 금액만 남겨놓고 그래가면 뭐 큰 이상이 없다. 모양도 지금 이제 보세요. 그러면 이것도 뭐 뚫어낸 상태지. 돌파했지. 직전 고점에 대한 바로 전 고점이잖아요. 전 고점. 여기에 대한 저항 때문에 지금 윗꼬리를 좀 달고 있는 거라고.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추가적으로 뭐 잘하면 이제 연속 급등으로 이렇게 뭐 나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좀 뭐 관심 가지면서 그동안에 관심 가졌던 종목들이 이미 많이 올라와서 급등해서 아유 좀 뭐 잡기가 부담스러워. 예? 그동안에 많이 올라왔어. 그렇다라고 하면 요거는 이제 시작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뭐 크게 부담이 없고 또 새롭게 시작한 종목들이 시세 연속성을 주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공략이 가능하다. 이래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르고 채팅 앱을 여러분 다운받으시면은 여기 이제 오르고 채팅 앱은 저희 저희 채널의 전문가 24분이 실시간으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기서. 그것도 이제 무료로 100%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종목을 그냥 종목 찍어드리죠. 매수가, 매도할 땐 매도가 다 찍어드려요. 그러니까 매매를 할 때 여러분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그냥 리딩대로 따라하면 하면 되니까. 더더군다나 저 오르고 채팅해보면 여러분 뭐 요즘에 뭐 거의 없기도 한데 뭐 리딩 서비스, 채팅 리딩을 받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 입장을 하려고 그래도 뭐 그런 데도 별로 찾기도 어렵고 뭐 잘 없으니까, 그죠? 그리고 어쩌다 찾아서 이제 입장한다 하더라도 텔레그램 같은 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냥 일방적으로 어떤 전문가 한 명이 이제 리딩하는 걸 일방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다고. 근데 여기 24분이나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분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다음 다른 분 전문가 리딩 방 입장에서 도움 받으시면 되는 거고, 또 다음에 또 다른 전문가 입장에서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 리딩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입퇴장이 자유롭다. 선택지가 24개의 전문가나 24개 방이나 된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다른 데랑은 완전 차원이 틀려. 가장 중요한 것은 리딩하는 리딩자의 실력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죠? 제 최고수들만 모아놓은 게 오르고 채팅 앱이에요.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선택까지 할 수 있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그리고 요건 이제 전문가 리딩하는 무료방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요 밑으로 쫙 스크롤해서 내려보면은 무료 수다방이라고 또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그 일반 회원들이 수백 명씩 모여가지고 앉아가지고 거기서 뭐 대화도 하고 수다 떨고 그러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데처럼 그냥 일방적으로 받아가지고 종목이 뭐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그냥 뭐 방치해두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실제로 의견 교환할 수가 있다고. 예를 들어서 전문가가 종목 하나 추천을 했어. 막 올라가. 매도 사인을 분명히 냈어. 근데 그런 분은 반드시 계시다고. 많아요. 예? 매도 사인을 냈는데 할 것 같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막 궁금해서 뭐 다 팔지도 않고 뭐 이러고 있는데 이제 회원들끼리 이제 물어보고, 뭐 이래로 더 갈 것 같아서 뭐 못 팔았는데 뭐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뭐 답변 나온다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죠. 그리고 매매하는데 사실은 그게 알게 모르게 또 큰 도움이 되거든요. 회원들 간에 의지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오르고에만한 데가 이제 대한민국에는 없다. 이렇게 보면 돼. 카톡방 리딩이 불가능해진 작년 6월 불가능해졌습니다. 이 시점에서 오르고앱보다 더 뛰어난 리딩방은 없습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입장해서 돈 받으시기 바라겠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갈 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르고 앱 다운 받으셔서 돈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